이게 중앙청 흘려졌잖아요. 예를 들어. 그렇게 흘려져서 이제 못 보는데 이 모형은 여기 보존돼 있잖아. 도면만 보고 이해 안 되는 게 이 모형 보고 그래도 이해가 되잖아요. 이거는 일제 여러 가지 불만스러운 생각 때문에 이거 별로 안 발견하는 사람도 있지만 건축의 역사를 얘기하는 건 보존돼 있어야 돼요. 이 삼성동 안가, 그때 박정희 대통령 시해될 때 이런 큰 사건이 생기면 우리 회사에서 이거 정부에서 시키는 일이 있어요. 이런 거를 화면에 설명한 것처럼 이것도 사건 났을 때에 현장 설명을 하고 위에서 평면을 내려 찍으면 확연하게 이해가 돼요, 작품이. 그래서 현장의 사람들이 희생된 거, 뒤 평궁 뒤에 누가 어떻게 있었고 이런 것들이 이 사실 그대로 설명을 할 수 있어요.
선생님, 이거는 평양 시내네요?
그리고 그 전에 김대중 대통령께서 평양 방문할 때 이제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만들어서 그 대통령이 이 움직이는 동선 따라가서 설명하라고 그걸 시내를 만들었어요.
아니, 이런 자료는 어떻게 구하신 거예요?
그때 제가 그 평양을 제가 직접으로 갔다 온 일도 있고, 저기 사진도 있습니다만 다녀왔던 일도 있고, 또 평양에서 도면을 만들어서 저한테 지원해 줬죠. 그리고 그걸 가지고 만들었어요. 꽤 정확합니다.